요즘 주식시장이 코스피 3000을 넘은 것 치고는 많은 변동성이 없습니다. 우리는 3000만 넘으면 국장도 다시 정상적인 흐름으로 올 것으로 예상했지만 주식창은 큰 변화가 없었죠. 그 이유는 이제 주식은 일반 개미들이 수익을 내기 어려운 시장으로 바뀌게 된 겁니다. 전문가의 기술적 분석과 재료가 섞여야만 우리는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 재료 분석과 기술적 차트 분석을 해드리려고 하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시다시피 우리는 지금 불합리한 시장 구조 속에서 주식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숙지하셔야 됩니다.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분들은 정보의 소멸 단계죠. 이 단계에서 보통 매수랑 매도를 합니다. 사실상 우리는 위로 올라갈수록 세력, 애널리스트, 그리고 언론사죠. 이렇게 3, 4단계 정도 있는 사람들까지는 와야 돼요. 그게 아닌 이상은 맨 밑에 있는 재료, 소멸된 내용들을 보고 매매를 하기 때문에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나마 노력할 수 있는 건 바로 2단계. 여기서 정보를 먼저 확인하고 이렇게 IR 보고서, 기업 탐방 등 여러 가지 방면으로 노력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더 좋은 방법이 있다고 했죠? 바로 차트입니다. 차트. 이 차트는 조작이 불가능해요. 거래량과 캔들 조작 가능하신 사람 있나요? 없습니다. 정보의 최전선에 있는 사람들, 이 3, 4단계 사람들의 자금력을 우리가 체크할 수 있는 지표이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우리가 추세를 보는 방법에 대한 기준점을 잡는 것이 우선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차트 보는 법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일단 상승 추세, 하락 추세, 그리고 횡보 추세가 있습니다. 이 개념만 확실하게 숙지하셔도 우린 딱 종목을 봤을 때 어디에서 매수를 하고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기준점을 확실하게 잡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고 있죠. 이게 상승 추세예요. 간단하죠? 네. 다음 거 볼게요. 여기는 반대로 저점이 낮아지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게 뭐냐? 하락 추세다.
그럼 반대로 횡보는 뭘까요? 저점이 일정하게 유지된다. 이게 횡보 추세입니다. 우리는 이 개념들을 먼저 숙지를 하셔야 합니다. 내가 주식으로 돈은 벌고 싶은데 공부는 싫다. 달콤한 소리만 듣고 이미 끝난 재료들만 따라가다가 우리는 결국에는 이 피라미드 구조 속의 상단에 있는 3, 4단계에 있는 사람들 있죠? 이 사람들이 이미 다 털어버린 재료들, 이거 가지고 매매하는 거나 다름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들 계속해서 강조해드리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제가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텔레그램 안에서 이렇게 세 종목 이렇게 선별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보이는 것처럼 시작 전에 미리 말씀드리고 있고요. 이 정도 시간대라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텔레그램만 확인만 하셔도 따라올 수 있죠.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이런 종목들로 꾸준히 수익 볼 수 있다고 저 빨간 펜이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일단 해태 제과식품부터 한번 볼게요. 결국 다시 이렇게 소비 쿠폰이 경기 둔화로 위축된 소비 심리를 빠르게 끌어올린다는 내용으로 식품 주가가 다시 강세를 보여줬고, 결국에는 이재명 정부의 주식들이 상승 랠리를 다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결국 이런 종목들로 꾸준한 수익을 내셔야 돼요. 해태 제과식품 60일선 확실하게 지켜주면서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 저는 이게 대상승 초입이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지금 윗꼬리 여기가 매집봉으로 판단이 됩니다. 정책이 바뀌면서 소비 쿠폰에 대한 수혜를 실적으로 바꾼 다음 추가 상승까지 보여줄 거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더존비즈온 볼 건데요. 국민연금에서 주식수를 추가됐다는 공시가 나왔습니다. 제주은행 2대 주주인 만큼 수혜적인 부분도 명확하고 결국 이 종목도 이재명 정부의 AI 수혜가 될 거라고 계속 지켜보셔야 됩니다. 사실 제주은행을 매매해도 됐지만 차트적인 관점에서는 더존비즈온이 명확했기 때문에 제가 더존을 말씀드린 거고, 약수익이지만 확실하게 수익이 발생하는 모습을 확인했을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쿠콘인데요. 확실하게 돌파 나와주면서 정배열로 바뀌었죠. 저는 한 번 더 강하게 치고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이 엄청난 과열로 인해 조정도 빠르게 받았는데 여기에 수혜된 종목들이 옥석을 확실히 가려서 투자한다면 시가 기준으로 최소 26% 정도는 충분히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매일 세 종목씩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선택은 자유지만 텔레그램방 한 번만 입장해 보시면 절대 후회하실 일 없습니다. 100% 무료예요. 무료 급등주 방이고 우리 시청자분들도 수익 내시고 간절하신 분들 입장하셔서 수익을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다는 거죠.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한데요. 딱 5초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영상 하단 설명란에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 통해서 입장 신청해 주시면 현재 인원수 57명까지 있는데 제가 딱 70명까지 채울 예정이라 제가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 이 영상 끝나시고 바로 신청해 주신 걸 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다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선 더 알찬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